자, 오늘은 우선 이 종목 먼저 좀 얘기를 해 보려고 하는데, 저희가 에코프로머티 요거는 이제 상장 전에 굉장히 좋은 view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요. 이 종목이 저의 예상과는 또 사뭇 다르게 그 상장 전만 하더라도 막 급락하지 않을까 걱정이 많았던 기업인데, 지금은 뭐 공모가 36,000원 대비하면 거의 지금 4배 이상 갔습니다. 거의 한 8거래일 정도? 네. 그래서 동 종목 지금 이 상태라면 이제 빠지진 않습니다. 또 왜냐면은 이게 지금 수급을 보긴 해야겠지만 뭐 안 봐도 사실 뻔할 것 같거든요. 네, 이쪽 개인들 매수가 굉장히 많이 집중이 되고 있죠. 그리고 기관이나 외국인은 계속 샀다 팔았다 하거나 계속 고민인 것 같아요. 외국인은 계속 고민인 것 같고, 기관은 일단은 좀 많이 팔았다가 일부 담는 쪽이 있는데, 담는 쪽이 지금 뭐 아마 다른 쪽일 것 같습니다. 기존에 에코프로머티 IPO 때 받으신 물량들은 다 이제 던져가지고 수익 실현 어느 정도 하신 것 같고, 일단 뭐 기관들 입장에서는 연기금 같은 경우에 주식으로 5% 이상 수익 나는데 IPO 때 물량 받은 거 지금 오른 상태에서 매도했기 때문에 그 수익이 꽤나 나 있죠. 그래서 지금 뭐 개인들처럼 뭐 10%냐 100%냐 뭐 200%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개인들은 수익이 나느냐 안 나느냐 중요하기 때문에 꽤 많은 물량들이 기관 쪽에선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기관 물량 소화가 이루어진 것 같고, 연기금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게 또 에코프로머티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아마도 그 지금 에코프로머티를 그 바라보는 이제 시각이 코스피 200의 그 특례 편입 이슈 요게 많이 초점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능성이 있는지를 제가 한번 이 자리에서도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이제 규정을 제가 살짝 찾아왔는데요. 코스피 200 지수의 정기 변경은 이미 한국거래소에 공시가 되었습니다. 지난주에 관련된 보도자료가 올라왔고요. 저희가 그 텔레그램 채널에는 이제 텍스트로 정리해가지고 편입 편출 종목들을 정리해가지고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코스피 200 지수, 그 다음에 코스닥 150, KRX 300 지수와 관련된 종목군들은 제가 정리해서 올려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 요건 특례 편입입니다. 그래서 코스피에 신규로 이제 상장한 이후에 15영업일 동안, 그러니까 15거래일이 되겠죠. 이 거래일 동안 일평균 시가총액이 코스피 시가총액 순위에서 50위 안쪽에 있게 되면은 특례 편입이 가능해집니다. 지금 이제 흐름 봐서는 물론 이제 다 따져봐보긴 해야겠지만 에코프로머티는 아마 그런 스토리를 일부 좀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머티의 그 시가총액을 보니까 어느새 이제 9조 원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종목 코스피 200 지수의 특례 편입 요건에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종목은 이번에는 포함이 안 됐지만 다음 이제 차수 그 코스피 200 지수 정기 변경안에 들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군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두산 로보틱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시장이죠. 에코프로머티, 두산로보틱스 이 두 개 종목의 전체 거래 대금이 코스피 30% 이상이었다고 합니다. 코스피에 한 1000개 정도 상장되어 있다고 가정을 해보고 이 두 개 종목이 거래 대금으로 30%를 가져갔으니까 얼마나 이 두 개 종목이 그날 매매가 심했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만큼 시장에서 이 두 종목이 많이 오르고 있다 보니까 단기 트레이딩 자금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다 나갔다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재미있는, 그 다음에 정말 이례적인 시장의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 게 올해 23년도 특징인데, 이게 계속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납득도 되는 것 같아요. 저도 막 수긍을 하고 있습니다. 요새는. 아, 요새 시장이 이렇구나. 그래서 내가 빨리 시장 흐름에 맞춰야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이렇게 바뀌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플레이어들이 이렇게 바뀌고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약간씩 전략을 수정을 해 봐야겠다 생각이 들 정도로 그만큼 지금 이 두 개 종목이 요새 핫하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추가적으로 포스코 DX하고 L&F가 코스닥에 있다가 코스피로 이렇게 이전하려고 각각 지금 이사회 결정을 했고 이제 승인 여부 등 맞추고 있는데, 지금 봐선 포스코 DX는 이 시총 규모로 볼 때는 코스피 200 지수에 특례 편입 가능할 것도 보이는데 이건 대봐야 알 것 같고요. L&F는 지금 일정상 봤을 때는 좀 어려워 보이긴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특례 편입의 가능성 있는 종목은 에코프로머티나 포스코 DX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요거는 규정이라든지 각 기업별 상장 날짜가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언제 되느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요것도 좀 가려서 좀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튼 에코프로머티와 두산로보틱스가 지금 시장의 화두인 건 분명히 맞다라고 말씀드리겠고, 두산로보틱스는 요 수급을 좀 보시면 재미가 있어요. 여기서 아이디어를 우리가 좀 얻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 두산로보틱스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번에 특례 편입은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요 기관의 매수가 지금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매수가 강하게 들어온 시점을 보시면은 11월 2일, 그러니까 결국 11월부터 매수가 강하게 들어왔는데 주가도 한 3만원대 바닥을 찍고 4만원대 서서히 올라왔고 지금 8만원대인데, 여기 보시면은 특정 기관이 사들이기 시작을 합니다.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연기금이 이렇게 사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수급 동향을 좀 보실 때는 이 연기금이 여튼 운용 규모 자체가 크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막 담는다 라고 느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연기금만 지금 꾸준히 사고 있죠. 예, 거의 하루에 막 10만 주 이상씩을 삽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사드리는 거기 때문에 아마 이건 수량을 채우려는 의도가 강해요. 요게 그래서 하루에 끝나는 게 아니고 지금 거의 이번 달 내내, 예, 제가 보여드리면은 요렇게 계속 사고 있다는 겁니다. 연기금만 지금 꾸준히 사고 있죠. 요 같은 기간 주가가 역시나 4만원대 있다가 8만원대까지 쭉 이렇게 올라온 겁니다. 그래서 두산로보틱스는 이번에 특례 편입 이슈가 아니라 하더라도 어차피 지금 시총 규모나 뭐 성장성 이런 거 봤을 때 코스피 200에 들어올 것 같단 말이에요. 지금 순위 봐서는 이미 200이 안쪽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미리 조금 담는 어떤 그런 형태의 매수가 아닐까라고 개인적인 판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향후에 좀 시총이 큰데 굉장히 성장성이 있어 보인다. 그리고 연기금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 생각 없이 매일 사고 있다. 그럼 이거는 매수가 계속 들어올 수도 있겠네라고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는 생각해 보시면 좋습니다. 두산로보틱스가 아직 공시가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한번 찾아보죠. 예. 두산로보틱스 혹시 연기금이 5% 이상 지분 변동 공시가 있는지 볼게요. 네, 아직까지 지금 5% 이상 그 지분 변동이 없습니다. 국민연금이면 이제 할 건데 그 부분이 없기 때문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사업보고서에 일단 3분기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9월 달까지 기준인데 두산이 지금 68% 가지고 있는 거죠. 특수관계인까지 해가지고. 그리고 아직 연기금은 5% 이상의 지분 공시를 안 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여튼 연기금은 아마 5%까지 담겠다 그러면은 계속 살 가능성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이런 케이스들을 하나씩 공부해 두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두산로보틱스 아직 공시 안 했구나 해가지고 더 들어오겠네 해서 계속 올라가나 그래서 사시기보다는 지금은 좀 많이 올라온 편에 있기 때문에 여기 지금 시가총액이 5조이고 코스피 66이니까 200이 안에 들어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12월 때 특례 편입은 안 돼도 내년 뭐 1분기, 내년 상반기 정기 변경할 때는 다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조금 담고 있는 거다라고 좀 이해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거를 조금 하나 정도는 케이스로 봐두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여튼 어떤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을 봤을 때 공부를 미리 해두면은 비슷한 맥락으로 가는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봐야 된다고 말씀드리겠고, 그 이왕 로봇 이야기 나왔기 때문에 뭐 로봇 이야기 좀 더 말씀드려 보면은 제가 그 두산로보틱스 역시 상장 전부터 굉장히 좋게 봤던 기업이고, 올해 제가 IPO로 가장 관심 있게 봤던 기업은 총 3개였습니다. 그게 두산로보틱스였고, 에코프로머티였고, 스몰 캡 중에서는 그 필에너지라고 하는 기업이었어요. 이 세 개가 이제 각각의 경우의 수, 케이스, 그러니까 학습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올해 이 세 개 종목을 사실은 가장 관심 있게 봤었고, 그 중에서도 이제 대형주 중에서 이 두산로보틱스, 에코프로머티는 여튼 올해 비교적 결과치는 좀 좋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두산로보틱스 오늘 그 뉴스 보니까 현대차 쪽에 납품하는 부분이 하나 나온 것 같습니다. 단독이긴 한데요. 기사를 찾아보시면은 단순 단독 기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가 중요한 거냐면, 앞으로 이 협동 로봇이 매출이 지금은 되게 미비하다 하더라도 이렇게 현대차의 자동차 생산 라인이나 삼성전자의 반도체 생산 라인 같이 대규모 좀 필요로 하는 곳에 들어가게 되면은 수주가 대규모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매출 규모가 두산 로보틱스가 뭐 예를 들어 100억 정도 나온다. 갑자기 2천억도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아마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시가총액이 높은 거예요. 그래서 요게 간혹 이제 바이오하고 막 지금 매출 규모가 비슷한데 이 정도 value를 받는 게 맞아 라고 막 의문을 던지신 분들이 있는데, 로봇 쪽은 결국 제조이기 때문에 수주만 들어오면은 대량 양산할 수 있으면은 매출은 금방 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규모는 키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봇 쪽 보실 때는 그 지금 실적보다는 향후 나올 수 있는 수주가 얼마큼 있을지 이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해 나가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요거는 제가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 뉴로메카, 그리고 최근에 좀 관심 있는 제우스, 뭐 인탑스 이런 뭐 기업들 다 탐방 다녀왔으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 비슷한 맥락입니다.